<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예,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예, 삼월 십구일 아, 저녁 열 시 오 분이 되었습니다. 예, 제가 <clears throat> 방금 예, 아, 제가 옥상에 올라가서 예, 대구에 어, 사시고 있는 수원계 박민호 선생님과 예, 안부 통화를 좀 하고요. 또 더불어서 <clears throat> 어, 저 전라남도 어, 그 고흥에 고흥 출신이면서 어, 그 어, 광주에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예, 신문각 신문강 김석훈 선생님과도 예, 안부 통화를 좀 하고 어, 그 신문강 그 김석훈 선생님은 어, 여기 있는 우리말 범어 어, 사전을 어, 집필했던 사람이죠. 예, 그래서 어, 그 우리가 어, 어려운 이런 그 어, 생활 속에서도 또 각자 아, 개개인이 어, 이렇게 공부를 어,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의 그 어, 어, 뿌리 역사 흔적들이 어, 어, 살아 숨쉬는 것이 아니겠는가, 아, 그렇게 생각하고요. <clears throat> 어, 저 역시 어, 그 시간을 틈틈이 내어서 어, 지금 현재 어, 어, 제주문화권, 예, 남방문화권 중에서도 제주문화권, 어, 또 태고사의 새발견, 한국사의 복원사업으로서 어, 제주문화권의 어, 제주도 어, 출신이신 진성기 어, 선생님의 난국의 무속이라는 책을 가지고 어, 지금 현재 제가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자, 여덟 번째 강의를 어, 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어, 이 제주 무속신앙과 기성종교의 차이는 어, 어떤 것인가? 어, 대체로 이 제주도의 무속신앙을 조사해 볼 때 어, 땅 깊고 물 좋아 사람 살 조건이 일찍부터 갖추어진 지역에 설촌한 마을에서는 진작부터 차원 높은 무가인 본풀이 신화와 신방과, 신방은 제주도에서는 우리로 말하면 무당을 말하는 겁니다. 와 당골이 어, 탄생했고, 그 다음에 있어서의 마을에서는 무속신앙을 복잡하고 따라서 그와 비슷한 본풀이 형태의 신앙으로 굳어지고 있다고 보아진다. 그러나 한편 차원 높은 고급 종교의 압박에 떠밀려난 마을에서는 또 무속신앙은 발전하지 못하고 저속화된 그대로의 신앙 형태로 속신되고 있음도 또 사실이라는 것이죠. 아, 그것은 무속신앙의 존립의 핵심이 주변에 무질서하게 흩어져 있는 유형적인 다신, 아, 다른 교이므로 근본부터 어떠한 신앙의 책임이나 관리를 받아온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이러한 점으로 볼 때 이 무속신앙은 제주도민의 오랜 세대에 걸쳐서 많은 사람들의 경험담에서 어, 비롯되었으며, 특히 전 종교적인 <clears throat> 어, 미분화의 분야로서 미분화의 분야로서 어, 지향되게 돼 있고 <clears throat> 지향하게 되었고 어, 훈융되고 복합적인 주술 종교인 무속신앙이며 무교로 전락하게 된 것이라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 제주도의 무속신앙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근래에 생겨나는 신흥 종교를 본다면 이 역시 교조가 있고 약간의 교리 조직과 교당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는 기성 고급 종교의 형태가 갖추어졌다고 볼 수도 있겠으나, 그래도 어딘가에 한편에서는 무속신앙의 범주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느낌을 주는데, 이것은 아무래도 신흥 종교가 무속신앙의 단순한 유사 형태에 지나지 않기 때문으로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교, 교조에 있어서는 초인간성을 표현하면서도 교리면에서는, 계율면에서는 다른 종교와 복합적이고 또 그 신앙의 밑바탕에는 주술 종교적인 면이 강하게 풍기고 있는 점에서 오늘날 무속신앙의 한 유형이라는 인상을 씻지 못하는 것으로 생각이 된다는 것이, 생각된다는 것이죠. 이를 정리하면은 현재 신흥 종교와 기성 종교로 또 따져보면은 무속의 범주를 벗어나지 못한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이 제주도의 본향이나 그 밖의 신당은 참으로 재미있는 현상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또한 당직과 본풀이와 신방이 있는 세 가지 요소를 중요시하는 점에서는 이도 신흥 종교라고 보아야 할 것인지 또는 그저 막연한 신앙이라고만 해 좋을지 그 한계가 모호할 정도로 잠못 의심스러울 때도 가끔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진성기 선생님께서 표현하고자 했던 아, 내용입니다. 자, 두 번째, 이 제주도 무속은 남방계와 북방계의 문학적, 아, 문화적인 요소가 혼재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 어, 이 제주도가 어, 어, 북방문화권과 남방문화권이 어, 그 혼재되고 있는 어, 제주도 무속의 어, 신앙을 우리가 읽을 수 있는데요. 그 <clears throat> 이거를 뭐냐면 제가 간단하게 어, 또 어, 설명해 드리면 어, 이 남방계와 북방계의 문화적 요소가 혼재되어 있다는 보는 점에서 어, 그 이 제주도의 어, 많은 뭐냐면은 어, 이 그 어, 곳에서 어, <clears throat> 어, 하나의 그, 어, 그 제주도의 어, 그런 그 이 무속신앙의 당신에서 어, 그 이 남방계와 북방계가 혼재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어, 어, 부락의 어떤 풍습이나 역사나 생활 풍습을 어, 을 통해서도 그거를 우리가 어, 읽을 수가 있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제주도 무속의 신당과 이 표제단의 구분인데, 이 표제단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그, 어, 어, 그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어, 현재에 우리가 뭐냐면은 어, 그, 어, 그 이 제주도에서 어, 이 알려져 있는 어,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어, 그 우리의 그, 어, 제사 문화를 이 표제 어, 단이라고 하는데, 그 이 과거에 이제 이 신당과 표제단의 구분이 어떻게 되는가, 아, 여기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어, 이 말마다 이 표제는 마치 삼성혈의 제사와도 비슷하다고 하겠다. 어, 다만 제, 제의 시간이 낮과 밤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 농어촌을 돌아볼 때 팔 일오 해방 이후에 차츰 포제의 경향도 쇠퇴해 가고 있는 듯하도 어쩔 수 없는 현실이라고 하겠다. 신당의 제의, 즉 제의 국가 분유자들에게만 제사라 한다면 어, 여기 포제단에 있어서는 순전히 남자들만이 제사이기도 하다는 것이죠. 물론 이러한 어, 제사도 태고적 제정일치 사회에서의 원시 종교적인 남녀 군치 가무였겠지만은 오늘날에 와서는 어, 유무 분리, 그, 어, 즉 유학과 뭐냐면은 무교의 분리 어, 관념에 따라서 남녀의 제사도 구분할 만큼의 발전된 양상이라고 하겠으며, 이 포제의 기본적인 정신 자체도 아직 원시 종교적인 사상이 내포되어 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이, 그 제주도에서 말하고 있는 어, 그 신당과 그 다음에 어, 현재의 제주도에서 이 하고 있는 이 제사 문화인 어, 이 포제당과의 구별을 아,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어, 이 신당과 어, 이 포제당의 유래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어, 어, 살펴보면 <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이 제주도의 무속 사이에 일어나는 신앙은 단순히 이제 에, 본항의 신당 가운데서 찾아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양상에서 그치는 어, 그만은 아니고, 어, 그것은 이 본항을 어, 한 집이라고 하고 마을의 수호신으로 모시는 신방과 단골들 가운데서도 한편에서는 온 부락민이 어, 총의에 따라서 속신되고 어, 행제되는 특징이 있는 부락 공동의 유교식 어, 의 어, 형태의 제사를 우리가 포제당이라 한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어, 직접적으로 참여하고 있음을 볼 수 있기 때문이다. 이게 유교식의 제사 형태를 띄는 것을 우리가 포제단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 포제당은 그 부락이, 부락 안에 신방을 중심으로 부락 유지, 유지청에서 제관을 뽑아서 행제하게 되는 경우와 그 부락 안에 신방과 부락 유지의 공동관여로 이루어지는 경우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제사의 준비 내지 어, 행제 과정에 있어서는 시종 신방의 관여 하나 어, 부락 유지가 제관이 되어 이루어지고 있는 경우로서 본항당 안에 이중적 제사권을 형성하고 있는 예와 신방의 관여 없이 부락 유지로만 현관이 뽑아지고 어, 제사만이 마련되고 있는 두 가지 형태로 어, 있다는 것이죠. 즉, 음, 이 표제단을 어, 하는 제사 문화에 어, 신방과 뭐냐면은 지방 유지와 어, 혼합해서 뭐냐면은 제사를 지내는 경우도 있고, 어, 신방은 어, 빼고 어, 그, 어, 지방 유지로만 뭐냐면은 어, 제사를 지내는 두 종류가 있다는 것을 어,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네 번째로 제주도 무속신앙의 신앙의 <clears throat> 어, 본향당에 따라서 백파 흑파라는 몽골에서 나타난다. 예, 이거는 제가 이제 몽골 무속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니까 아, 제가 그거를 그 읽을 수가 있었는데요. 어, 이 몽골 무당에서는 흑무당과 어, 백무당이 있고요. 그 다음에 황무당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그 황무당은 원래의 뭐냐면 정통 어, 무속에다가 아, 불교의 색채가 뭐냐면은 어, 끼어 있는 것을 어, 그 황무당이라 하는데, 어, 이 흑무당과 백무당에 비해서 이 황무당은 어, 상당히 뭐냐면은 좀 이렇게 어, 저급한 형태로 어, 취급하고 있다는 것을 제가 어, 그, 음, 몽골의 무속이라는 어떤 책에서 어, 제가 읽게 되었는데요. 아, 여기서도 어, 제주도에서도 뭐냐면은 이 백파 흑파라는 것이 어, 지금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를 간단하게 이제 어, 읽어보면, 신방을 중심으로 하는 당제권의 확립은 그 신격이 백파냐 흑파냐에 따라서 당골들의 제의 식전의 형태가 대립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어, 볼 수가 있는데, 어, 무속신화에서 보는 흑백 양파에서 이미 지적한 어, 겨, 경우가 있는데, 어, 거기에서는 이 흑백 양파의 신격이 한 당 내에 어, 동자하고 있는 구자면 세화리 본황당의 경우에 제사 형태가 있는가 하면은 그것이 다소 해방되어 거리를 두고 떨어져 독자적 위치에 있는 구자면 김능리의 어, 괴네기땅의 경우처럼 그 직능이 분담되어 있는 정도와 다시 어느 한 어, 본황당의 어, 결속관계가 붕괴되어 이웃 불악의 으로 뭐냐면 갈라가지가 뭐냐면 새로운 신당이 탄생되는 경우로서 다만 근본의 본당으로서의 정신적 의리적 우위를 보유하고 있을 따름으로 이를테면 분당하고 있는 경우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이, 이처럼 한 본황당에서 이웃 불악으로 어, 가지갈라가 새로운 가지갈라는 것은 새로 어, 갈라져 나간다는 뜻입니다. 이 분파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본황당이 탄생되었어도 그 당신의 재물이나 제일 어, 따위에 있어서 본당이니 분당이니 할 것 없이 공동의 제사를 행하는 것이 보통이라는 것이죠. 예, 이런 것은 또 앞으로 좀 전문적으로 책을 보면서 어, 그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어, 제주도의 무속신앙의 어, 그래서 이 별거제라는 것이 있고 분가제가 있는데요. 별, 이 별거제와 분가제가 이 황국의 민주화의 뿌리다, 이렇게 저는 이제 생각하는데, 이것이 뭐냐면은 <clears throat> 어, 이 남국의, 남국의 이 무속이라는 책에 이 백삼십구 페이지에 이제 쓰여져 있는데요. 제가 이거를 어, 한번 정리해서 읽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제사의 형태 가운데서 특수한 형, 현상으로, 현상으로는 당신을 모시고 있는 그 인석상 머리에는 반드시 송낙을 씌워 씌운다는 것이다. 이러한 면에서 어, 신앙민의 원시적인 뭐냐면 생활상의 협동적인 한계의 일단을 엿볼 수가 있거니와 본향당의 신앙생활도 우선 그 신당을 중심으로 하여 발생하고 뭉쳐지는 한 부락의 친족관계에서 이루어지고 있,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될 것이다. 예, 제주도의 농어촌의 사이에서 동성 아, 구역이 작으나마 예외 없이 그 실체를 찾아볼 수가 있고, 이로 인한 그, 어, 집안만의 신앙인 신당에서 차츰 부락 전체의 신앙의 대상으로 번져나가는 것은 본디 시족의 번영에 따른 어, 별거제와 어, 이 분거제에 의한 동시적 생활에서 발전되는 것이라 어, 할 것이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저는 이 제주도 무속에 있어서 바로 뭐냐면 예, 별개제와 분가제가 바로 우리 음, 미래의 한국의 뭐냐면은 어, 이 민주화의 뿌리 어, 역할을 하고 있고, 어, 우리의 정통적 뭐냐면은 사상적 철학적 어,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 별개제는 장남이나 이라 할지라도 장남이라 할지라도 일단 결혼만 하게 되면 부모와 딴 살림을 꾸려나가는 것을 말함이며, 분거제란 별거제에서 이루어진 살림이 딴 부락으로 이주하여 가서 사는 것을 뜻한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렇게 이루어진 친족을 중심으로 하여 뭉쳐지는 직계 및 방계의 후손들은 항시 북의 친족을 중심으로 비혈연적인 타성의 며느리들의 도움으로 행적으로는 여러 자식을 낳고 종적으로는 대를 이어 이처럼 시공적으로 어, 혈연을 이어 어, 간다는 것이 그 어, 특징이라 할 것이다. 예. 그래서 어, 그러나 특수한 예이기는 하지만은 자식이 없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이거죠. 여기서는 양자법이 있는데 양자법이 있고, 그래서 간혹 비혈연적인 어, 자식으로 대를 이어가는 수도 없지 않으나 흔히 어, 속담에 성을 속이면 자손이 안 된다는 말이 있어 극히 희소한 예에 불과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clears throat> 혈연을 중심으로 어, 여기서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어, <clears throat> 그러나 이 친족관계는 인간 생활에 있어서 조정을 근간으로 결합하는 사회의 기본 단위거니와 이 또한 조상 숭배 제사를 비롯하여 뭉쳐지니 마치 한 부락이 한 분앙을 단위로 어, 단결되어지는 것과 비슷하다는 어, 내용입니다. 예, 이렇게 뭐냐면은 어, 그 이 제주 어, 무속신앙에 있어서 어, 우리가 좀 알아보아야 될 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어, 책을 읽으면서 한번 설명을 어, 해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